제가 저번 시간에는 연구 결과가 처음 설계대로 나오는 아름다운 경우에 생기는 애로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번에는 대부분의 경우인데 첫 번째 실험 설계에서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는 거는 굉장히 흔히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렇게 됐을 경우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 실제로 우리가 어떻게 연구 설계를 바꿔나갈지, 어떻게 결과 분석을 해나갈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처음에는 연구 설계를 하다 보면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흔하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이 당황하게 되고, 제가 좋아하는 개그인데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아, 연구가 망했네, 자살할까라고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사람은 연구가 망했지만 괜찮아, 자살하면 되니까 라고 생각한다고, 워낙에 연구들이 다 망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한다는 개그가 있을 정도로 연구가 생각한 뜻대로 안 나오는 경우 굉장히 흔한 일입니다. 그러면은 실험 첫 번째 설계를 했더니 연구 결과가 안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 경우에 처음부터 연구를 다 다시 하려고 생각을 하게 되지만, 실제로는 요 연구 설계 내에서 연구 설계를 약간 바꾸거나 분석을 약간 바꾸는 방법으로 이 연구 결과를 살려낼 수 있는 다양한 해결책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연구 설계 첫 번째 걸로 나오지 않았을 때 우선 시도해 봐야 될 것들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통계적 검증력이 부족하지 않은가, 즉 실제로는 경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샘플 수가 부족해가지고 통계적으로 유의성이 나오지 않은 것인지, 혹은 통계 방법이 보수적인 게 있고 진보적인 게 있습니다. 통계 방법을 좀 더 진보적인 걸로 바꾸거나 혹은 모수 검정, 비모수 검정 같은 거를 바꿔서 실제로는 충분히 유의한 결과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통계를 잘못 돌렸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서 통계적 검증력을 올려보는 방법을 해볼 수 있고, 이거는 랩에서 잘 하는 사람이 없으면은 보통 대학교들이 통계 쪽으로 자문을 해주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 문의를 해보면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실험군을 통째로 분석하는 게 아니고 실험군을 나눠서 분석을 해볼 경우에 유의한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연구 결과 예시로 든 거는 기저질환이 없는 이십, 삼십 대 젊은 남녀라고 했는데, 이 사람들을 나이대를 나눠서 이십 대와 삼십 대를 나눠서 분석을 해본다든지, 남자와 여자를 비교를 해본다든지, 혹은 대학생인지 아닌지 같은 학력이라든지 이러한 다른 요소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군에서는 경향이 보이는데 특정 군에선 경향이 보이지 않는 식으로 나올 수 있고, 그렇게 연구 결과가 나오면은 전체로 했을 때 결과가 나오지 않은 거에 비해서 더 재미있고 의미 있는 연구 결과를 얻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항상 쓰는 방법이죠. 분석 지표를 바꿔보는 방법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제가 현실과 타협을 해서 가지고 대뇌엽을 네 개로만 나눠서 분석을 해봤죠. 그랬더니 나오지 않았다고 쳤을 때 각각의 엽으로 볼 게 아니고 여기서는 네 개의 엽을 합쳐서 퉁을 쳐보는 것도 방법이고, 혹은 두 개의 엽씩 묶어봤을 때는 통계적 유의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혹은 전두엽 하나 내에서도 전전두엽 부분이랑 아닌 부분을 나누거나 좀 더 세부적인 핵들을 나누거나 혹은 대뇌 피질 영역들을 더 세부적으로 나누는 거 역시 해볼 수 있는 분석 방법이 됩니다. 이렇게 세부적으로 나누거나 몇 개씩 합쳐서 분석을 해볼 경우에 유의한 경우가 나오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연구를 할 때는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가장 세분화해서 연구를 해놓으면은 나중에 합쳐서 분석하는 쪽이 쪼개서 새로 돌리는 것보다 편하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세분화해서 분석을 해두는 것이 추후에 편하다는 요령이 생기게 될 겁니다. 혹은 각각의 크기로 봤을 때 전혀 차이가 없었을 경우에 유용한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비율을 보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보자면은 전체 크기의 차이는 없을지 몰라도 예를 들어 전두엽의 비중이 전체 뇌의 비중 중에서 커지거나 작아졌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방식의 분석 지표를 도입을 함으로써 유의한 결과를 얻어낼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교란 변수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뇌 크기 같은 경우는 사람이 클수록 당연히 뇌도 크기가 클 겁니다. 팔다리랑 머리가 큰 만큼. 혹은 머리 사이즈가 큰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성별에 따라서 나이에 따라서 인체 대비 머리 크기라든지 키라든지 혹은 뇌 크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다른 요소들이 더 있을 겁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건강한 사람만을 대상으로 했지만 질병이 있는 사람도 포함을 했을 경우에는 질병이 있다라는 유무 자체가 교란 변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결과에 충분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교란 변수들을 제거하거나 교정을 하는 것들을 해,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뇌 부피를 그냥 절대값으로 쓰는 게 아니고 각자의 체중이라던거나 키로 나눠서 키 대비 뇌 크기 혹은 체중 대비 뇌 크기를 이용해서 분석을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 나이에 따라서 보정을 할 수도 있고 지능에 따라서 보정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방식의 교란 변수들이 영향을 주질 않는지를 분석을 해나가다 보면은 처음에 한 실험 결과에서는 유의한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이러한 과정을 거침을 통해서 사람 수를 추가를 한다든지 통계적인 도움을 받는다든지 혹은 나눠서 분석을 하거나 분석하는 지표를 변경을 하거나 교란 변수에 의한 효과를 교정하고 나면은 충분히 유의한 결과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첫 실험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고 해서 실망하지 말고 우선 내가 할 수 있는 요런 걸 해본 후에 그래도 되지 않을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실험 설계를 좀 더 잘 나오는 방식으로 새로 계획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